네, 그런데 우리는 경제 성장률 평가를 놓고 우리끼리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, 그러니까 작년 일 년을 놓고 보면 일 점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무난한 편이긴 한데 마이너스 성장을 한 올 일 분기만 놓고 보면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낮은 편입니다. 김윤수 기자입니다.
대통령이 먼저 나서서 풀어라 이런.
얼마 전 우리나라의 경제 성과를 강조하며 낙관론을 펼쳤던 문재인 대통령.
G 이십 국가들이나 OECD 국가들 가운데서는 한국은 상당한 고성장.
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우리나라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. 오이시디에 가입한 삼십육 개국 중 지금까지 성장률이 집계된 이십이 개국 가운데 꼴찌였습니다. 특히 마이너스 성장한 나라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라트비아, 멕시코, 노르웨이 등 사 개국뿐입니다. 앞서 문 대통령은 소득 수준이 높고 인구가 많은 국가로 한정했을 땐 우리나라 성장률이 높은 편이라고 평가했는데,
삼공오공 클럽 가운데서는 이례적으로 성장, 경제 성장, 경제가 좋았던 미국 다음으로 한국이 가장 이제 높았고요.
삼공오공 클럽 중 아직 집계가 끝나지 않은 일본을 제외하곤 우리나라보다 성장률이 낮은 나라는 없습니다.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도 일 점 팔 퍼센트로 이십이 개국 중 십사 위를 기록했습니다.
우리 민간 투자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. 투자가 회복될 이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정부 목표치인 이 점 육 내지 칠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은 달성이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.
한국은행은 지난 사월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췄는데, 이번 주 발표가 예정된 오이시디와 케이디아이 역시 전망치를 낮출지 주목됩니다. Channel A News 김윤수입니다.